여러분들은 마인크래프트에서 해가 저물 즈음, 딱 지금 같은 때에 밤하늘에 있는 달을 유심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저 보름달 말고도 여러가지 달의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마 신경 안 쓰시고 넘어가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지금 계신 보름달, 기울어가는 달, 하현달, 금음달, 이게 삭이라고 하네요. 네, 신월이죠. 초승달, 상현달, 차가는 달, 그리고 다시 보름달. 하지만 저 달은 그냥 장식일 뿐 아무 효과가 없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영향을 주는 것이 있을까요? 그 점이 이번 괴담의 주제죠. 이번 괴담 보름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름달. 이번 괴담의 주제는 보름달이에요. 보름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이름 보름달, 모습 보름달, 종류 달이죠. 달 중에서 보름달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이제는 앞에 나와 있는 저거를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없애고 시작할게요. 달 이쁘네요. 자, 여러분, 마인크래프트의 달은 아름답습니다. 아니, 아름다운가요? 밤에 마인크래프트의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과 달이 엄청 멋진 경치를 만들죠. 그런데 이 달에는 우리가 신경 쓰지 않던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달은 우리의 편이 아니다 라는 존재죠. 자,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보름달이 우리 편이 아니죠. 달에 따라서 몹들에 대한 버프와 효과가 바뀐다는 사실. 자, 달의 모양에 따라 몹들의 난이도를 정하기도 한다는 비밀을 알고 계신가요? 애초에 버프가 효과랑 같은 말인가? 자, 달의 모양에 따라서 몹들의 난이도와 여러가지가 변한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보름달이 뜨는 날 몬스터들은 방어구를 더 많이 착용하며 무기 또는 방어구의 인챈트 효과가 붙어있는 확률이 증가합니다. 또한 저번 괴담의 투명거미 기억하시죠? 투명거미 같은 효과 거미들이 더 높은 확률로 소환되는 비밀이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여러가지 특징들이 있다는 사실 혹시 이미 알고 계셨나요? 자, 특히 달은 슬라임에 큰 영향을 줍니다. 늪지대에 존재하는 슬라임들은 보름달이 뜨는 날 아주 많이 스폰됩니다. 그러니까 지하에 있는, 그러니까 평지맵 같은 데 나오는 슬라임은 수가 상관이 없는데요. 늪지대에서 나오는 슬라임의 수는 이 달에 대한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자, 그들의 크기 또한 보름달일 경우 더 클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큰 슬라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더 놀라운 사실은 늪지대의 슬라임들은 오로지 달의 모양에 따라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 자, 보름달의 반대인 삭일 경우 슬라임들의 스폰율은 최하가 된다는 것. 그러니까 보름달 때 가장 많다고 치면 그믐달 때는 최하, 거의 안 나온다는 이야기죠. 지금까지 태양이 우리의 편으로서 몹들을 태운다면 달은 몬스터들의 편으로서 우리가 아닌 몹들을 돕는 거죠. 자, 이런 여러가지 보름달에 대한 사실들로 우리는 어떤 걸 알 수 있을까요? 애초에 우리는 신경도 안 쓰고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자연 환경 중에 몬스터들을 돕는 요소가 곳곳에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자연 환경 중에 몬스터들을 돕는 요소 뭐가 있을까요? 뭐 애초에 용암 같은 자연 환경도 플레이어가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물론 달 같은 거, 별? 별도 그럴 수 있을까요? <laughs> 무튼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그 요소들을 하나하나 찾기 전까진 여러분들은 왜 몬스터들이 강한지 이유도 모르고 당하기만 할지도 모릅니다. 보름달이 뜨는 날은 몬스터가 강하기에 피해야 한다는 한 가지 사실을 알았으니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모든 자연이 우리의 편인 것은 아닙니다. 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보름달 말고도 몹들에 대해 좋은 버프, 효과를 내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그걸 저한테 알려주세요. 자, 보름달에 대한 이렇게 숨겨진 사실이 있었다는 비밀. 그렇습니다. 자, 더 많은 괴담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 이건 끝날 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정말 보름달이 몹들의 효과를 주는지 바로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름달이 뜬 늪지대에 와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당연히 늪지대에 있는 슬라임들의 스폰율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작은 슬라임들은 보이지 않고 대부분의 이렇게 크기가 큰 슬라임들만 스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 스폰율이 이렇게 가는 곳곳마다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원래는 그렇게 많은 양이 등장하지 않는데, 아, 전 creeper고. 자, 많이 등장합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이제 달을 삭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은 아예 안 보이는 달이죠. 보름달의 반대입니다. 자, 타임 더하기 16,800을 더하시면 아침이 되네요. 어? 16,800이 아니라 16만 8천. 자, 다시 밤으로 만드시고 16,800이래. 다시 13,000 하시고. 자, 분명 아까 보름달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갑옷을 입은 애들이 등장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자, 하지만 이제 보름달은 아닙니다. 이제 삭이죠. 자, 삭에서 평화로움으로 일단 몹들을 다 지워보고 이제 슬라임들이 얼마나 많이 생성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이 깊어갑니다. 원래 삭의 경우에는 슬라임의 스폰 확률이 거의, 네, 극악? 극악까지는 아니고 확률이 엄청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그러니까 저런 달이 나왔을 경우에는 몬스터들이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요. 갑옷을 입은 몹들은 거의 없고요. 인챈트된 무기를 든 몹들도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라임은 뭐 거의 안 보이네요. 분명 늪지대 지역인데 한두 마리 발견할까 말까인데, 네, 거의 발견할 리도 없고요. 또한 보시다시피 몬스터들의 스폰율이 아까보다 훨씬 줄었어요. 아까는 막 creeper들이 막 몰려있고 그랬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몬스터들의 스폰율이 없습니다. 거의요. 정말 없습니다. 가끔 한두 마리 있는 거 빼고요. 자, 슬라임은 아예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아예 없는 건가? 네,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아예 없는 달, 삭이 나올 경우에는 우리의 날이죠. 몬스터들이 거의 약하고 없는 날. 다만 그 반대인 보름달이 뜰 경우에는 강력한 몹들이 나온다는 사실. 물론 보름달에 가까울수록, 가까운 달일수록 몹들이 좀 더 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보름달에 대한 진실을 알고 계셨나요? 조심하세요. 보름달이 언젠가는 몹들을 엄청나게 소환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더 많은 괴담을 보고 싶으시다면 블루위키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보름달 괴담의 블루위키였습니다.